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오늘 여기 지금 아이들 <laughs> 지금 아유 우리 용감한 고등어 낭이가 막 여기 지금 아이들을 막 이 눈총을 받으면서도 하악질을 하면서 지금 어, 딱 버티고 있거든요. 얼마나 용감한지 제가 놀랐습니다. 아우, 이 치즈가 고등어 애기를 딱 이래 막 견주를 하니까 하악질을 하고 여기서 밥 먹고 가야 된다고 <laughs> 어, 저렇게 딱 버티고 앉아있죠. 아유, 이 참. 애기야, 어? 자, 삼색이가 용감이를 어, 지금 쫓아버렸거든요. 저쪽으로. 삼색이가 이러면, 어, 그래, 얘는 봐요. 얘는 엄청 강해요. 얘는 눈도 깜짝 안 하고 딱 있는데 삼색이가 용감이를 쫓아버렸습니다. 용감아, 용감이는 보면 서열에서 엄청 밀리거든요. 음. 용감아, 용감아, 아, 나 이거 여기서 먹어. 너는 여기서 편하게 먹고 있어. 자, 여기 와. 아유, 너 그렇게 약해갖고 어떡하니? 어? 아줌마 없으면 이 밥도 너무 못 얻어 먹겠다. 어서 먹어라. 어서 먹고 있어. 하, 용감이는 정말 약해요. 삼색이가 또 요즘 안 그러더만은 또 아이를 확 하니까 아이가 놀래갖고, 아, 여기 이리로 막 도망 왔거든요. 어서 먹고 있어. 눈치 보지 말고 먹어라. 아유, 이, 이 여기 야산에서 이래 생활을 하려면 정말 이래 강해야 되거든. 오늘 여기 지금 우리 여기에 공사하신다고 엄청 여기 지-, 지금 정신이 없거든요. <laughs> 어, 그래도 아이들은 지금 오늘 다 왔습니다. 지금 여기 대대적으로, 어, 여기를 조-, 조성을 해서 좀 더, 어, 여기, 어, 단단하게 무너지지 않게 이래 또 다들 이렇게 공사를 하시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 지금, 어, 너무 이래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배가 고프니까, 어, 이 와중에도 다 왔습니다. 용감이는, 어, 사료를 먹다가 삼색이한테 쫓겨갔거든요. 어, 자, 하나. 응, 삼색이하고 같이 먹어. 치즈는 어, 고등어 냥이를 쫓으려고 하, 둘이서 하악질하고 견주는데 우리 어, 고등어 냥이가 대단합니다. 막 이 조그만한 게 하악질을 하고 치즈한테 딱 째려보면서 <laughs> 어, 나는 먹고 가야 된다는 식으로 아유 물러서지를 않더라고요. 이러니까 애가 그래도 여기서 이래 강하게 이래 살아가는 것 같아요. 고등어 애기야, 어제는 저쪽에서 제가 만나서 어, 주었거든요. 어, 그런데 오늘은 배가 몹시 고팠는가 지금 이 여기 지금 공사하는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도 겁도 없이 지금 여기까지 지금 올라와서 지금 어, 맛있게 먹고 있거든요. 아유, 대견해요. 맛있네. 어서 많이 먹어. 그래, 그래 해야 살아갈 수 있다. 먹고 살아야지, 그지? 어쨌건 이 험한 어, 곳에서 살아가려면 너같이 이래 강단이 있어야 되거든. 어, 지금 아이들이 어, 그래도 여기 다 왔거든요. 와서 지금 어, 밥을 먹고 있어요. 길자는 어, 지금 또 몸이 몹시 아픈가 봅니다. 이래 어, 해작지를 지금 어, 많이 안 해놨습니다. 여기 보니까 길자가 아마 몸이 아파서 저 숲속에 또 웅크리고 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어서 많이 먹어라. 아, 오늘은 우리 용감이하고 이, 어, 고등어낭이하고 대장하고 어, 치즈 삼색이 어, 까미 이래 어, 그래도 오버시 여기 어, 공사 중인데도 와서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저께 개낭이는 어, 제가 이래 설거지하고 여기 마지막 사료 치우러 여기 왔는데 여기서 사료를 먹고 이래 있더라고요. 아, 막 사료도 여기 먹고 여기 먹고 세 군데를 다니면서 신났더라고요. 여기 아이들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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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간 되면 어, 조금 후식 취하러 가는 틈을 타서 개낭이가 어, 여기 와서 막 혼자서 시-, 신나게 여기저기 사료를 먹고 있더라고요. 저기 잔디밭에서 <laughs> 어, 여기 아이들 없는 틈을 타서 와서 어, 혼자서 막, 아, 여기 내가 여기 왕이다 하면서 막 누비고 다니는 걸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제가 어, 미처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어제 어, 피곤해 갖고 어, 요 본 영상 올리고 어, 뒤에 올릴까 하다가 올리지 않았는데 제가 어, 시간 나고 텀 있을 때 제가 한번 <laughs> 어, 올릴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막 엄청 혼자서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료도 먹고 막 엄청 여기 막 어, 좋아라 하면서 있다가 그래 어, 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이들이 저기 물을 옆에 탁 이래 해 놓으니까 참 이래 잘 먹어요. 대장아, 대장 거 먹었으면 다른 아이들 거 뺏어 먹으려고 그러면 안 돼. 어, 고등어 애기가, 애기야 어서 먹어. 다 먹었어. 좀 많이 줬거든요. 다 먹었어. 지금 가, 가야 되긴 가야 되는데 얘가 저 밑에 저러, 저러고 있으니까 <laughs> 지금 어?
그만해. 그걸 내가 뭔가?
그러니까 예, 가야 되는데, 가긴 가야 되는데 여기 이, 이 애기 고양이는 저쪽에 잔디밭에 있는 애인데 요 아침 되면 먹으러 오거든요. 요 아이들이 다 여기에 있는 게 아니고 각자 또 이래 있는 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아침에 이, 얘가 참 영리한 게 주는 걸 알고 여기를 와요. 어서 내려가라. 괜찮다. 딱, 딱, 딱 보고 <laughs> 못 가겠다. 어? 괜찮다. 저 잘 가라. 어? 어서 가라. 괜찮아. 어, 열로 해가 가라. 열로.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용감하다. 아이고 용감하다 봐라. 아이고 또 봐라. <laughs>
아, 요놈이 아까 저 주스 계속 가더만.
그래 여기 밥, 먹, 밥 먹으려고 오나 안 오나 하고 여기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라니까. 이봐라 어디야. 얘가 저 잔디밭에 있는 애잖아. 원래 여기 매일 아침에 와서 먹었네. 그리고 저 개낭이도 여기 와가 사료 다 먹고. 아니 사료도 여기 먹고 가요. 여기 사료 네 군데를 채워놓으면 어제는 개낭이는 여기 먹고 그 사진 다 찍어놨다. 여기 먹고 여기 먹고 혼자서 요 애들 없으니까 신났어요. 그러니까 사료 항상 채워놓으니까 여기는 항상 먹을 게 있다 싶어서 애들이 와. 아우 이제 이제 이 공사를 빨리 이제 하고 나면 여기가 훨씬 이래 깔끔해 보일 것 같아요. 아우, 자 하나 하나 대장. 자 이거 먹어. 자 대장아 이거 먹어. 아유 대장은 맛 신났다. 오늘은 아이들 그 캔을 좀 많이 따서 줬어요. 이 큰 캔도, 어, 큰 캔, 작은 캔하고 캔을 지금 좀 많이 땄습니다. 세 개를 땄습니다. 기존 닭가슴살하고 저, 어, 저 생선 말고 이래 아이들 조금 제가 오늘은 어, 어, 맨날 이래 같은 것만 먹으면 너무 할 것 같아서 제가 어, 캔을 좀 많이 땄습니다. 많이 따서. 어머, 애기야. 아유, 애기야 왔어. 아유, 가우스 애기야. 언제 왔어? 아유, 애기가 세상에 저기 왔어. 아유, 이, 마침 여기 지금 항상 제가 이래 많이 해가 오거든요. 뒤에 이제 애기야 이리 와. 아유, 안 돼. 삼세가. 자, 하나 삼세가. 삼세가 하나. 나 이거 먹고 있어. 삼세가 이거 삼색이 저 통으로 유인을 해놓고 지금 저 애기를 삼색이가 안 그러면 애기를 또 쫓거든요. 여기 삼색아 애기 쫓으면 안 돼. 오랜만에 왔는데. 그래서 아마 사료는 위에 다 먹은 것 같아요. 사료 어, 먹고 마침 시간 어, 애기가 마침 어, 하우스 애기가 여기 오긴 오는데 시간대가 지금 안 맞았어. 이걸 먹어야 되는데 임신한 애는. 삼세가 가만히 있어. 사나 아나 그거 먹어. 제가 있는 거를 어, 챙겨줘야 되거든요. 하우스 애기가 항상 그래서 여분을 제가 애기야 아유 이, 어, 어째 오늘 시간대가 그래. 아유 배가 고팠어. 아나 이거 먹어. 왔다고 빼꼼빼꼼 쳐다보고 갱게는 하면서 자 이거 먹어. 어서 먹어. 배고프지? 그래 어서 먹어라. 먹어. 지가 왔다고 아, 지 왔다고 막 바라고 자꾸 빼꼼빼꼼 쳐다보는 걸 저기 아이들 아, 막 이래 챙기고 한다고 제가 못 봤습니다. 어서 먹어라. 그래 어서 먹어. 아유 가여 보여 여기가. 어서 많이 먹고 여기서 먹어야 산다. 어? 눈치 보지 말고 먹으렴. 애기가 전에도 여기 사료는 항상 다 먹고 어, 가는 것 같아요. 사료가 여 위에 거는 항상 저기 가우스 애기가 와서 먹더라고요.
그래도 시간대를 어째 용케 이래, 어, 맞춰서 저를, 저, 쟤를 만나야 이렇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이제 다 먹었지. 좀 시름. 오늘은 너가 많이 따줬다. 어, 캔도 큰 거 하고 작은 거 하고, 어, 다 섞어서 따갖고 어서 먹고 있어, 용감이가. 어, 여기 지금 대대적으로 이 공사가 큽니다. 지금 제가 가는 길목을 이 지금 다 막혀갖고 제가 예, 넘어서 가야 되거든요. 어, 어, 용감이는 다 먹고 또 어디 쉬러 갔는가 안 보입니다. 아, 용감이는 이 국물을 잘 먹어요. 이게 입이 진짜 짧은 것 같아요. 아, 입이 너무 짧아요. 지금 공사 아, 여기 크거든요. 이봐요. 지금 제가 가는 길목에 어, 제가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어, 더 이래 산가렵거든요. 근데 여기 전부 다 돌을 어, 돌을 이중으로 이래 쌓아갖고 이래 엄청 지금 단단히 이래 무너지지 않도록, 이 암벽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려는 것 같습니다. 어, 자, 음, 까미 하나, 까미, 까미 더 먹고, 까미 더 먹고. 오늘 대장 너는 신났다. 어, 대장아, 니 오늘 많이 먹지? 자나 대장도. 어이구, 아이고, 니 구석진 자리 잡아갖고 아줌마가 어제 오늘 너가 신났다, 그지? 오늘 엄청 너가 많이, 많이 먹는 거다. 이래 먹으면 든든해서 아이들이 어, 자기 휴식 어, 자리로 가거든요. 자, 하나 이거 같이 먹. 자, 하나 수저야 같이 먹. 그래, 같이 먹. 그래, 같이 먹어. 응?
파리가 이 참 맛있는 거 이래 때문에 많이 몰려들거든요. 어, 까미야, 많이 먹어라. 많이 먹고 저쪽으로 니 요로 요로는 못 가니까 절로 해가 잘 가야 돼. 오늘, 오늘 여기 저, 저기 지금 공원 가꾸기 하시는 분들도 나왔는데 이쪽으로는 다니시지를 못하세요. 어, 오늘 어, 저도 영상을 여기서 이래 어, 저쪽으로는 지금 하지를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어, 종료를 하고 제가 여기 수고해 갖고 어, 설거지 할 것을 다 이래 어, 가지고 절로 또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또 나중에 또 마지막 사료 치우러 여기 어, 와야 합니다. 많이 먹었어 다들. 그래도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공사한다고 웅성거리도 아이들이 전부 다 어, 모여 있어요 보면. 어, 그래도 요즘은 조금 사람들을 이래 어, 조금 그래도 이래 되게 경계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요즘은 여기 어, 예, 아, 왼쪽 다리가 엄청 좀 어, 다리 정갱이 쪽이 엄청 지근거리거든요. 아마 저 높은 곳을 어, 수도 없이 이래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이래 다리가 무리가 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높죠. 저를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폴짝 뛰고 이러거든요. 어떤 일에 계단도 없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다리가 조금 많이 이래 어, 조금 어, 어떨 때는 이래 안 좋아요. 그래서 저기에 어, 공사하시는 소장님한테 저기에 어, 올라갈 수 있는 이래 계단을 조금만 이래 해달라고 부탁을 해 놨거든요. 아마 이 공사 이래 어느 정도 마무리 하시고 나면 이래 어, 저기 조금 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기 정말 이제 나이가 있어서 저 높은 곳을 제가 위에서 탁 내려오다 보면 이 다리 어, 여기 무릎 쪽이 엄청 이 무리가 가거든요. 그걸 제가 어, 이 년 접어드는데 이걸 한지 상당히 지금 다리 쪽이 조금 어, 우리 하이 그래요. 아마 많이 무리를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제가 이래 너무 이래 잘못해가 아빠가 어, 이래 수술하게 되면 여기 아이들 밥을 중단해야 되거든요. 보통 이래 수술하니까 한 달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어, 정말 제 몸이지만 엄청 어, 아플까 봐 정말 어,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어, 어쨌건 오늘도 어, 어, 금요일 좋은 불금 되시고요. 어, 다들 이래 즐거운 시간들 어, 가지시길 바랍니다. 어, 다들 건강하십시오.